2025년 바뀌는 복지정책 파트 3 교육복지정책입니다. 2025년 고교학점제 시행 및 고교학점제 시행 이후 달라지는 점에 대한 내용입니다. 고교학점제는 학생 자신이 좋아하는 진로에 맞춰 과목을 선택하고 수강 및 이수함으로써 졸업학점을 취득해 졸업하는 과정을 말하며, 졸업하기 위해선 192학점을 이수해야 하고 출석 일수는 3분의 2 이상을 출석해야 합니다. 학생들은 이 제도를 통해 단순히 정해진 교과 과정을 따라가는 것에서 벗어나 스스로 학습 방향을 결정할 수 있는 자율성을 얻고 보다 주체적으로 학습 계획을 세우고 실행할 수 있게 되며 다양한 분야의 학문을 접하며 자신의 진로를 구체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초중고 대상 디지털 교과서 도입 및 고교 내 신등급제 변경 관련입니다. 2025년부터 일부 과목을 대상으로 디지털 교과서가 도입될 예정이며 종이 교과서와 병행해 사용함으로써 학습 효율성 향상과 맞춤형 교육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또한 2021년에 예고한 바와 같이 2025년부터 고교 내 신등급제가 9등급제에서 5등급제로 개편됩니다. 이는 공통 과목뿐만 아니라 일반 과목과 진로 선택 과목에도 동일하게 적용될 예정입니다. 끝으로 2028년 수학능력시험에서 개편되는 사항입니다. 2028년도 수학능력시험에서 개편되는 사항으로 국어, 수학, 사회과학탐구, 직업탐구 영역은 모두 선택과목 없이 통합형으로 응시하도록 할 예정이며, 이는 모든 학생들에게 유리하거나 불리한 사항 없이 동일한 내용과 기준으로 평가한다는 내용으로 통합형 과목 체계를 통해 선택 과목에 대한 논란과 문제를 해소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파트에서는 교육복지정책에 대해 알아보았으며 다음 파트에서는 출산 보육정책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